네, 안녕하세요. 제가 방금 유리액기를 만들어가지고 이 전 동영상으로 그거 보시면 될 거예요. 이 전 동영상에 제가 올렸거든요. 그리고 일단 오늘은 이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거는 제 출처예요. 백 퍼센트. 색도 예쁘죠? 준비물 두 개밖에 없어요. 아, 정확히 따지면 세 개인가? 아무튼 주요 메인은 두 개밖에 없어요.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되게 향도 좋아요. 진짜 완전 짱 좋은 느낌. 이건 진짜 백 퍼센트 제 출처입니다. 일단은 이렇게 뚜껑 같은 통 같은 걸 준비해주세요. 이거 말고 여기서 했다. 일단 어떤 액괴 통으로부터 뚜껑을 빼서 왔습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일단 준비물 소개할게요. 통, 핸드크림, 핸드크림. 저는 이 두 가지 색을, 이 두 가지를 사용해서 만들었어요. 하나는 고수분, 되게 좋아요. 아, 고보습. 제가 좋아하는 거고, 오르시아 거. 이건 에뛰드 하우스. 딸기향. 이거, 이거 두 개 합치면은 이건데, 이게 원래 이거거든요. 이거. 젖병 속의 액체괴물. 이것도 필요해요. 근데 원래 이런 액괴는 냄새 나잖아요. 근데 얘는 안 나요. 만들지, 만든 지 오래됐는데도 안 나더라고요. 일단은 얘는 두, 핸드크림을 조금 많이 넣어야 돼요. 핸드크림, 젖병 속 액체괴물. 일단 파는 액체괴물. 그리고 물, 물만 있으면 됩니다. 일단은 빼놓고, 어이, 어이, 어이구. 여기에다가 일단 섞을 것도 필요합니다. 얘가 별로 없어요. <laughs> 제가 아끼는 건데, 어, 되게 똥같. <clears throat> 네, 얘를 저는 조금 많이 해서, 안 돼. 손에 발라야지.
한 다음에 일단 섞을 걸로 오이 섞어줍니다. 두 개를 섞어요. 그 다음 얘가 고수분이라서 좀 촉촉해요, 많이. 그래도 물에 넣어줘. 많이는 말고 한 몇 방울씩, 한 일곱 방울 정도 넣었어요. 음, 좀 많이 넣었다. 한 세 방울? 다섯 방울? 세 방울에서 다섯 방울 사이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핸드크림을 또 넣습니다. 물을 좀 많이 넣어서. 얘가 그나마 덜 그 보습해가지고 촉촉해가지고 일단 얘를 얘가 촉촉하긴 촉촉해요. 핸드크림이니까. 이 정도 됐으면은 이 젖병 속에 액체 괴물을 넣어줄게요. 이거 심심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막 아무 생각 없이 만들어 보다가 완성된 겁니다. 얘를 이 정도 넣어줄게요. 한 조금만 넣어주셔도 돼요. 어차피 다 합쳐지는 거라서. 근데 액괴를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조금 더 빨리 완성돼요. 제가 지금 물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좀 늦게 되고 있는데 이렇게 액괴도 물같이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섞다 보면은 조금씩 핸드크림이 없어지면서 떼어지죠? 이렇게. 이렇게 일단 계속 이렇게 섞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완성을 해줬습니다. 이거랑 이거, 이거랑 이거랑 좀 다르죠? 일단 얘를 합쳐볼게요. 응? 잘 됐으면 좋겠다. 제가 좀 좋아하는 액괴거든요. 근데 이거 처음에 만지고 그러면은 핸드크림 막 묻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떼어주시고 바닥에다가 바닥에다가 이렇게 뭐 이렇게 때리듯이 해주신 다음에 조금 통에 넣고 넣어주시면 얘가 완전히 흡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핸드크림이 묻는 그런 건 없어져요. 그래서 처음에 얘 시작같이 되게 좋아지거든요. 이거 보시면 되게 좋잖아요. 지금 만지면 조금 별로 안 묻어요. 근데 윤기만 조금 묻어나오고 바닥에 하면 이렇게 좀 더 좋아져요. 이렇게 조금씩 바닥에 발라주시듯 한 다음에 넣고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액체 괴물 만들기, 만들기였고요. 이거 제 출처예요. 근데 이거 조금 좀 덜 이렇게 흡수가 되는데 둘이 아예 하나로 뭉쳐야 돼요. 그럼 여기까지 액체 괴물, 어, 되게 물 같은 액체 괴물 만들겠습니다.